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하루의 첫 시작을 주님 앞에서 우리의 사랑을 드리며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구원이 되시며 힘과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께로 우리의 심령을 이끌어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서 깊은 안정감을 누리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불안하며 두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이 세상 누구도 줄 수 없고 빼앗을 수 없는 하늘의 평안과 주의 크고 광대하신 사랑으로 가득 채워 주옵소서. 이 세상에서의 삶 가운데 짊어진 무거운 짐들을 주 예수 앞에 내려놓는 새벽 기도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홀로 견디다 쓰러져 절망과 낙심 가운데 주의 구원의 능력과 은혜를 바라는 모든 인생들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친히 역사하사 주를 더욱 알게 하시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운데 붙들어 매 주옵소서. 이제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전하는 자, 듣는 자 모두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예비하신 은혜와 능력을 풍성하게 베풀어 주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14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539쪽입니다. 열왕기상 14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539쪽입니다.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든지라. 선지자 아히야가 있나니 이는 그는 이전에 내가 이 백성의 왕이 될 것을. 그대의 손에 떡 10개와 과자와 꿀 한 병을 가지고 그에게로 가라. 그가 그대에게 이 아이가 어떻게 될지를 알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아히야에게 이르시되 여로보암의 아내가 자기 아들이 병들었으므로 내게 물으러 오나니 너는 이러이러하게 대답하라. 그가 들어올 때에 다른 사람인 채 함이니라. 가서 여로보암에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를 백성 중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게 하고 네 이전 사람들보다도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내 등 뒤에 버렸도다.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즉 개가 먹고 들에서 죽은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니라 하셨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장사하려니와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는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가리니 이는 여로보암의 집 가운데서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쳐서 물에서 흔들리는 갈대같이 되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그의 조상들에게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뽑아 그들을 강 너머로 흩으시리니 그들이 아세라상을 만들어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음이니라. 여로보암의 아내가 일어나 디르사로 돌아가서 집 문지방에 이를 때에 그 아이가 죽은지라. 여로보암의 그 남은 행적 곧 그가 어떻게 싸웠는지와 어떻게 다스렸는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여로보암이 왕이 된 지 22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나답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이 새벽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이 들었다는 기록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우리가 앞서 살펴본 것처럼 솔로몬의 죄와 또 그의 아들 르호보암의 잘못된 선택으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남유다는 르호보암이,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이 왕으로 세워졌는데, 이 여로보암도 우리가 열왕기상 12장과 또 13장에서 살펴봤었듯이 하나님께 큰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더 큰 여로보암의 잘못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주시면서까지 그의 잘못을 깨닫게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돌이키지 않았다는 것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열왕기상 13장 33절 34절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로보암이 이 일 후에도 그 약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아니하고 다시 일반 백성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되 누구든지 자원하면 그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았으므로 이 일이 여로보암 집의 죄가 되어 그 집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되니라. 이렇게 여로보암이 하나님 앞에서 그의 죄를 버리지 않고 계속해서 범죄함으로 말미암아서 결국 그의 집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그 심판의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 심판의 말씀에 이어서 바로 오늘 본문의 시작인 열왕기상 14장 1절에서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들었다는 것을 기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이겠습니까? 여로보암의 아들이 병든 것이 여로보암의 돌이키지 않고 계속되는 범죄로 말미암은 것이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 오늘 본문의 이 여로보암의 어리석은 삶과 또 그 결과들을 보면서 다시 우리의 믿음의 삶을 돌아보고 다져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로보암이 하나님께 범죄한 것보다 더 큰 잘못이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죄를 지적하시고 또 죄를 깨닫게 하시는데도 그 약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연약하고 또 악한 인생들이어서 늘 거룩할 수 없고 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지만 하나님께서 기회 주실 때 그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까? 우리가 알고 지었던 또 모르고 지었던 상관없이 하나님께 대한 죄를 깨닫게 하시고 그 죄에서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우리 인생 가운데 그런 은혜들을 허락하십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하겠습니까? 여로보암처럼 어리석게 그대로 계속해서 죄를 지어서는 안 되고 어떠한 죄든 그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켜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여로보암의 인생을 통해 우리에게 교훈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로보암과 같이 사람을 통해서 또 상황과 환경을 통해서 깨닫게 하는 죄가 있으십니까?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하나님께서 지적하시고 또 돌이킬 기회를 주시는데 여전히 죄 가운데 머물러 있고 악한 길에서 돌이키지 못한 분 계신다면 지체하지 마시고 겸손히 인정하고 회개하며 그 악한 길을 떠나 하나님께로 돌이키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은혜롭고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시기에 우리가 얼마나 큰 죄를 지었든지 얼마나 오랫동안 죄를 짓고 있었든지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든지 상관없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며 회개하고 돌이키면 용서해 주시고 인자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심지어 여로보암과 같이 그 악한 행동으로 말미암아서 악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이 결정되었을지라도 그것을 알게 되었을 때 그때라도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은혜를 구하면 우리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심판을 미뤄주시기도 하고 또 심판을 면해 주시기도 하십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의 여로보암 왕은 어떻습니까? 그의 아들 아비야가 병이 들자 그제서야 자신에게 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라 말해 주었던 하나님의 선지자 아히야를 기억했습니다. 하지만 거기까지였습니다. 단지 아들 아비야가 그의 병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될지를 묻고자 했고, 그것도 변장시킨 그의 아내를 통해 선지자 아히야를 속이면서 몰래 알아보고자 했습니다. 이런 여로보암의 계속되는 어리석은 행동으로 볼 때 과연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알고 믿었었는가 하는 의문이 들 정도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런 여로보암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을 떠난 사람, 또 죄로 말미암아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 있는 사람의 특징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문제 앞에서 또 힘들고 어려운 그런 상황과 환경 또 역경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또 사람을 찾고 의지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는 하나님과 사람을 속이는 또 거짓을 행하는 것을 서슴지 않는 그런 특징이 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여로보암 이 왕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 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무엘상 28장에 사울 왕이 엔돌의 신접한 여인을 찾았던 사건을 여러분들 기억하실 것입니다. 무슨 일 때문이었습니까? 블레셋과의 길보아 전투를 앞두고 그가 두려워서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그러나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으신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미 사울도 죄를 많이 지어서 하나님께로부터 너무나도 멀리 떨어져 있었고 또 그의 운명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서 정해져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때 사울이 했어야 하는 행동은 무엇이었겠습니까? 신접한 여인을 찾고 죽은 사무엘을 불러올리려는 인간적이고 어리석은 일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려 죄를 뒤집어 쓰고 회개하며 긍휼을 구했어야 했던 것입니다. 또한 신접한 여인을 찾으면서도 사울은 어떤 모습으로 나아갔습니까? 오늘 본문의 여로보암이 그의 아내에게 시켰던 것처럼 변장을 하고 자신의 정체를 속인 채 나아갔던 것입니다. 이 두 왕의 이야기, 사람의 이 적나라한 모습 또 한계가 너무나도 명확하게 드러나는 모습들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이처럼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사람을 찾아 의지하고자 하며 속임수와 거짓으로 문제를 해결해 보고자 하는 그런 어리석은 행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어떤 크고 또 놀라운 문제와 환난과 역경을 만나고 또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할 수 없는 그런 상황과 환경을 만나게 됐을 때 하나님을 찾고 또 하나님만을 의지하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과연 어느 때까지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겠는가, 정말 하나님은 나를 버리셨는가 하는 그런 좌절과 절망의 시간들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소망을 잃지 마시고 우리의 인간적이고 어리석은 생각과 행동으로 또 속임수와 거짓으로 다시 또 죄를 짓지 마시고 하나님이 마침내 나타나사 응답하시고 또 우리 삶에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까지 기다리고 인내하며 하나님을 찾고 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로보암의 죄로 인한 이 하나님의 심판은 그의 가문과 왕조뿐만 아니라 온 북이스라엘에 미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만이 하나님의 건지심의 은혜를 받게 되는데 누구입니까? 바로 병들어 죽게 되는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입니다. 본문 12절 13절 보시겠습니다. 너는 일어나 네 집으로 가라. 네 발이 성읍에 들어갈 때에 그 아이가 죽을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장사하려니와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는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가리니 이는 여로보암의 집 가운데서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음이니라. 아멘. 비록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는 병이 들었고 그 병으로 인한 고통과 또 죽음을 맞이하게 되겠지만 온 이스라엘이 그의 죽음을 애곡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는 이 여로보암에 속한 모든 자들 중에서 유일하게 묘실에 안치되는 그런 은혜를 받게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아비야만이 그의 집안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을 향한 선한 뜻을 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중에도 건지심을 받게 되는 이 놀라운 은혜가 하나님을 향한 선한 뜻을 품은 사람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비록 그의 삶의 과정은 병이라는 고통이었고 상대적으로 짧은 인생을 살며 죽음을 일찍 맞이하게 된 것이었지만 이 모든 것의 결국은 그를 심판과 재앙 가운데 건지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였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을 향한 선한 뜻을 품은 사람을 심판과 재앙 가운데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당장은 고난과 불행에 처해진 것 같아도 그 마지막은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으로 결국 영광의 날을 맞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이런 사람을 다른 말로 하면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 사람입니다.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이 약한 세대들 가운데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 가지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비야와 같이 하나님을 향한 선한 뜻을 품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건지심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의 삶의 끝날까지 함께하며 진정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되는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새벽기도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고 또 오늘 기도 제목 내신 두 가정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이경숙 권사님, 성령 충만함으로 인도함 받는 가정, 아들 윤석한 형제의 앞길에 형통함에 복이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박관웅 집사님, 성령 충만 두 아들 상혁 상원 형제 하나님을 아는 기쁨을 알게 해주시도록, 또 형제 구원, 또 주신 사업장 위에 함께 해주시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교회 환우들을 위해서, 또 우리 우이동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